이 상태에서 내가 힘을, 이 팔의 힘으로 이걸 밀어갖고 돌리려고 하면 안 돌아가요. 상대도 지금 기술을 가지고 이거 힘이 있잖아. 이 상태 내가 밀 때 팔의 힘으로 미는 게 아니라, 야, 이렇게 약간 지지를 하고 있어. 힘을 줬어. 내가 여기서 한 발을 들어. 한 발을 들으면 사람이 상식적으로 체중이 뒤로 이동한다. 중심 잡으려고. 그게 아니라 체중이 앞으로 쏠린 상태에 이 발을 들으면 돌아간다고. 발을 살짝 들어. 체중이 여기 실리는 상태 살짝 들어 누르면 체중이 들어가잖아. 이건 막을 수가 없어. 한쪽 팔의 힘을 가지고는 내가 체중을 실어가지고 누르는 거를 못 막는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그냥 돌아가더라고. 체중이 쌍중이 아니라 한쪽 앞에 쏠린 상태에 이걸 살짝 들어요. 포인트가 동시에 살짝 들면서 여기를 눌러. 누른 상태 살짝 들어. 그럼 돌아간다고. 근데 이 기술이 굉장히 많이 쓰여서 여기서 칼을 제압을 했잖아. 탁 찌르면서 빠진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약간이라도 이쪽에 있다 그러면 후진이 되는데 이 선에서 약간이라도 오른쪽에 있다 그러면 후진은 못하니까 전진을 해야 돼. 밀어야 돼.
왜 후진을 못하죠? 잠깐만.
뒤로 빠져 넘어가. 그렇지. 좋아, 좋아. 자, 한 10번씩 더 교대합시다. 돌리면서 밀고 타고 들어가요. 밀고. 이렇게 잡고 있다가 여기서 돌릴 때 이렇게 들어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칼의 움직임에 따라서 힘을 빼고 이렇게 잡을 때가 있고, 이렇게 잡을 땐 칼이 올라갈 때죠. 그냥 내려칠 때는 이렇게 잡습니다. 과장되게 말하면 이렇게 잡아요. 요 힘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벽검은 칼을 이렇게 잡아야 가장 편안하고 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세가 되죠.
연습을 받아줘야지. 이걸 가면
이렇게 잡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잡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칼을 베거나 창법으로 베거나 말검으로 베었을 경우에는 회수할 때 검을 이렇게 잡기도 합니다.
내려오고 있어.
그 다음에 찔렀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손가락을 이렇게 대주는 것이 훨씬 더 직선에 가깝고 찌르기에 힘을 받기 때문에 제한적으로 이런 자세가 되기도 합니다.
상대가 나보다 더
실제 싸움에서요, 이게 상단뿐만 아니라 이게 하체 공격하는 것들이 많이 일어나나요?
네, 많이 일어납니다. 보통 칼을 돌렸을 때 칼끝이 아래로 가게 되죠. 여기서 아래로 간 상태에서 여기를 찌르거나 아니 뒤로 빠지면서 여기를 찌르는 경우가 있어요. 발등을 찌르고 신속하게 뒤로 빠지는 거죠. 이런 기술들이 실제 일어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찌르거나 이 상태에서 찌르고 빠지는 거죠.
근데 뭔가
완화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귀를 스치면 돼. 칼이 귀를 스쳐서 휙휙 소리가 나면은 잘하고 있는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연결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가는 거야. 한 바퀴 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흰선 밟지 말라 그래가지고.
뒤꿈치가 떨어져, 여기서. 일어나, 붙어.
해보세요.
둘,
한번 내 머리 치세요.
셋,
맞고 치면 맞고 하도 해보세요.
넷,
나는 이렇게 칠 것 같아요.
다섯,
부직감 이렇게 치는.
여섯.